아이, 문제 너무 쉽고. 뭐? 네가 나를 풀 수 있을까? 뭐야? 마법이다! 불안증폭 마법 오 연속 같은 숫자. 어, 분명 이 번으로 확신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 번을 못 잡겠잖아. 답을 못 정하겠지? 확률 마법 랜덤 다이스. 멈춰! 오케이, 오 번 간다! 결국 답을 고쳤구나. 필드 마법 후회는 고치지 말걸. 안돼, 틀리다니. 고치지 말걸. 하지만 다음 문제로 만회한다. 들어와라! 오냐, 죽음의 고민. 기역 니은 디귿 문제. 어, 풀 수 있을 거야. 기억력 강화술 주마등. 어, 어, 또 올랐다. 정답은 기역 니은. 또 당했구나. 보기 마법 일 번은 기역, 이 번은 니은, 삼 번은 디귿, 사 번은 기역 디귿, 오 번은 니은 디귿. 제발 왜 기역 니은이 없는 건데. 다음 문제도 똑같다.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들어와라. 오케이, 이번에는 일 번이 기역, 이 번이 니은, 삼 번이 디귿, 사 번이 니은이구만. 쉽다. 삼 번 디귿. 또 걸렸구만. 선택장애 유발술. 정답을 모두 고르시오. 내가 내가 졌다. 공부하면 헷갈릴 일도 없다. 공부해라. 아니, 포기하면 공부할 일도 없지. 그걸 그렇게 받아들여.